아파트 공급 속도를 더 높이기 위하여 허그의 분양가 심사를 위한 고분양가 관리제 및 분양가 상한제 상의 불합리했던 부분들을 개선하고 행정 절차 간소화를 위한 인허가의 통합 심의는 이제까지의 임의 적용에서 원칙적으로 의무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전월세 가격 안정 및 시장의 어려움을 완화할 수 있는 다각적인 방안에 대하여 시장의 전문가, 연구기관 등과의 의견 수렴을 거쳐 연말까지 최대한 강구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 홍남기 부총리가 오늘 아침 이 부동산 공급과 전월세 대책 관련해서 몇 가지 발언을 했습니다. 부동산부 김원규 기자와 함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홍 부총리가 분양가 상한제에서 불합리한 부분들이 있어서 개선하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예. 예.
어떤 게 불합리하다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예.
분양가 상한제는 이제 택지비와 건축비 뭐 이런 것들을 산정해서 이제 분양가를 설정해가지고 이제 주변 시세에 약 뭐 70에서 80% 정도로 좀 저렴하게 이제 좀 억제하는 이런 제도입니다.
예.
이제 과도한 분양가를 막아서 실수요자의 부담을 줄이겠다는 취지로 이게 나왔던 거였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로 분양가가 낮아지다 보니까 좀 수익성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업계 비판도 계속 있었는데요. 때문에 가뜩이나 주택값이 치솟는 상황에서 공공택지 개발을 주도하는 건설사들이 좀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네, 현재 이제 주택 가격 폭등 배경이 이제 주택 공급 부족으로 꼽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이제 또 보면요, 분양가 상한제 발목이 잡힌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 단지 좀 이제 중단이 된 거죠.
예.
현재 55곳, 약 7만여 채에 달합니다.
상당히 많네요.
예, 이제 현재 이제 주택 가격의 폭등 배경이 이제 주택 공급 부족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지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를 손봐서 이제 서울 도심의 민간 공급을 유도하겠다는 복안입니다.
확실히 요즘에 좀 서울의 분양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예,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이제 시공 시행사들이 분양을 잘 안 하니까 가격을 좀 높여서 수익성을 좀 보전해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근데 문제는 분양가가 올라가 버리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일단 주택값과 더해서 이제 택지 비용도 최근에 많이 높아졌거든요.
예.
이런 전국의 어떤 택지 비용을 산정하는 게 이제 공시지가인데 올해에만 10% 넘게 올랐습니다. 때문에 이제 주택을 건설하는 이제 건설사와 그리고 실수요자 모두를 좀 만족할 수 있는 그 개선안이 나올 수 있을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예.
민간 공급 활성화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분양가를 높이게 되면은 또 적지 않은 좀 반발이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현재 이제 분양가 9억 원 이하만 중도금 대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 기준을 초과하면 여유자금이 없는 서민들의 분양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 완화는 저렴한 주택을 많이 공급한다는 현 정부의 기조와 좀 많이 정면 배치되는 것이라며 이제 가격과 상관없이 공급만 늘리게 되는 정부의 공급 만능주의가 좀 우려스럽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또 앞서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 가지고 정부가 주택시장을 안정을 계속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예.
이런 부분들이 또 한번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택 공급을 늘리려면 분양가 규제를 조금 풀어주긴 해야겠는데, 그러면 이제 정작 서민들에게 집이 돌아가긴 좀 어려워지는 또 다른 문제가 생긴다 이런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홍 부총리 발언 중에 비아파트에 대한 난방과 면적 규제를 풀어주겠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1, 2인 가구 주택 수요와 단기 주택 공급을 위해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정확히 어떤 얘기입니까?
일단 비아파트 하면 대표적인 게 이제 오피스텔을 꼽습니다. 오피스텔은 엄연히 말하면 사무용인데 그가 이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이 바닥 난방을 좀 제한을 했어요.
예.
2007년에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2009년에는 85제곱미터 이하만 각각 바닥 난방을 허용해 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준을 초과하면 이 난방 설치가 어려웠다는 거죠.
예.
그런데 이번에 전용 85제곱미터 초과하는 그런 오피스텔들도 바닥을 설치, 그러니까 난방을 설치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이거 역시 정부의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맥과 좀 함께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거용 오피스텔도 그러면 이제 소형 원룸 같은 형태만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좀 규모가 큰 다양한 형태의 오피스텔들이 좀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네, 정부가 지금 이제 연내 전월세 가격 안정 방안 뭐 이런 걸로 좀 마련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있는데 이미 이제 임대차 3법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좀 어떤 대책들이 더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까?
예. 예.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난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여기에 추가적인 어떤 또 규제가 나올 것이다라는 데에서는 좀 대부분 회의적인 의견이 많고요. 이런 가운데 이제 대부분 좀 또 다른 유형의 공급이 제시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특히나 이제 다세대 주택이 그 방안으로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아파트와 달리 3년 내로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는 단계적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전세 대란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3기 신도시 등 이제 대규모 신규 택지 지구의 사전 청약이 진행되고 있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3기 신도시만 해도 빨라도 입주가 2030년 전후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청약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전세 등 임대시장 수요가 대폭 증가할 수밖에 없다며 수많은 사전 청약 당첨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 대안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뭐 전월세를 늘리겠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주택을 빨리 더 짓겠다 이런 개념이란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게 가장 지금 전세 대란을 막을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 전월세 대책이 어떻게 나와줄지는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정부가 공급이 예상만큼 잘 안 되니까 이렇게 각종 규제 완화 카드를 꺼내든 모습인데 마침 서울시도 오늘 공급을 위한 또 다른 뭐 대안을 내놨다면서요?
예. 네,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예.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게 이른바 지천 르네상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부분을 리포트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미래 서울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불필요한 규제는 철폐하고 주거 유행을 다변화해서 서울시민 보금자리의 질과 양을 동시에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는 2030년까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통해 주택을 매년 8만 호씩 총 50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주택 공급 부족에 따른 집값 상승을 잠재워 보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를 위해 우선 주거정비지수제 폐지, 2종 7층 규제 완화 등을 추진합니다. 여기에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 청년, 장기전세, 상생주택 등 다양한 유형의 주택도 총 30만 호가 공급됩니다. 특히 서울비전 2030에서 주목할 만한 건 지천 르네상스입니다. 25개 자치구에 70여 개 지천과 하천, 실개천 등이 흐르는데 수변 중심의 도시개발이 본격화됩니다. 이를 위해 시는 안양천과 탄천, 홍제천, 중랑천 등 4개 대표 지천을 한강과 연결한다는 복안입니다. 개발이 마무리되면 기존 한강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도시 공간이 지천까지 확장되는 셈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이 주택 공급을 하는 것은 시대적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서울시가 전체적으로 공간의 어떤 구조들을 그렇게 가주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 수변 환경들을 제공하는 것도 서울시의 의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세훈표 주택공급 밑그림이 나온 가운데 답보 상태에 빠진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보다 활력을 찾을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원규입니다.
네, 오세훈 이 시장의 개발 계획까지 좀 살펴봤는데 지천을 중심으로 수변 도시를 만든다. 확실히 좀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더 활력을 찾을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걸로 보입니다.
예.
문제는 이제 이런 방식이 혹시나 이제 개발 호재로 인식이 돼서 집값 상승을 좀 부추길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우려도 나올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일단 그런 경계감도 일부 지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GTX 노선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그 역사가 생기면 그 주변이 집값이 계속해서 뛰고 이런 것들이 반복하면서 좀 우려스러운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홍원표 기자가 좀 짚어봤습니다.
예.
1호선 의왕역 일대입니다. 당초 GTX C노선에서 빠지면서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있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난달 말 정부가 선정한 3기 신도시 추가 부지에 의왕역 일대가 포함됐는데 이와 함께 GTX C노선 의왕역 정차를 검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때문에 인근 단지 아파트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의왕역 인근에 있는 휴먼시아 3단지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지난 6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현재 호가는 무려 12억 5천만 원입니다.
정부의 발표가 나온 지 단 2주 만에 5억 원이 뛴 겁니다. 3기 신도시 추가 부지로 함께 지정된 병점역 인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공 1단지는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지난 4년간 가격 변화가 거의 없었는데 정부 발표 이후 단숨에 1억 5천만 원이 올라 4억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현재 호가는 5억 원입니다. 정부가 수요를 옥죄는 정책을 펼치다 뒤늦게나마 대규모 공급 대책을 내놨지만 시장에서는 신도시 개발과 교통 여건 개선을 호재로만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동탄과 인덕원에 이어 의왕까지 GTX 노선을 중심으로 수도권 전역이 폭등하는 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정부에 대한 어떤 정책 실패로 인해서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빨리 자리 잡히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대선 전까지는 가파르게 오를 거라고. 기존에 건드려놨던 조세 정책들, 개발 정책들 전면 수정해야 한다.
정부의 공급 대책은 실제로 4, 5년 뒤에나 입주가 가능해 현재 수급에는 영향을 주지 못하고 취득세나 양도세 등 강화된 조세 정책으로 거래는 없고 호가만 뛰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서울에서 추진 중인 경전철이나 착공도 못한 GTX 노선의 개통 등 개발 호재로 인한 상승은 불가피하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공급 대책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조세, 금융 및 재건축 재개발 정책을 함께 손봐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국경제TV 홍원표입니다.
네, 규제 완화에 나선 정부 그리고 서울시의 지천 르네상스 계획까지 짚어봤습니다. 부동산부 김원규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